진이 다 빠졌어요. 사부님의 방법은 책에 나온 거랑 많이 다른 것 같네요.
복복? 가끔은 말이야. 흐름에 몸을 맡겨야 할 때가 있어. 그래야만 길이 열리지.
아하. 그런데요, 제 수행의 목적이 이런 사소한 일을 해결하기 위함인가요?
경보! 긴급 경보! 어? 으아! 웅유산 수행자님들!
이런 성가신 문제도 해결해야지.
이해했어요, 사부님! 이런 상황에서는 전력을 다해 맞서면 되는 거군요!
워낙 급해서 그런 것뿐이야. 이런 일은 생기지 않는 게 제일 좋지.